여기 잘한다. 라라라라라라라라.
열어보자.
대기 먹는 라이언을 무슨 대기 뭐?
음.
어떤 거?
<laughs> 무서워? 서희 저쪽으로 앉아봐. 이 밑에 엄청 큰 게 있어, 서인아. 이것 봐, 진짜 커. 우와.
무슨 티켓이?
우와. 이야.
진짜 공기 많네.
그치? 몇 마리야 이게? 하나, 둘, 셋. 엄청 많은데?
무슨 게?
이거는 박달대게야, 서인아.
응?
꽃게 아니고. 따라해봐.
핫대기, 핫대기요?
박달대게. 응. 앞으로 와봐. <laughs> 이거 봐. <laughs> 들어봐. <laughs> 무거워? <laughs> 엄청 크지? <laughs> 무겁지, 서인아?
아니, 응.
안 무거워? <laughs>
꽃게 너무 맛있겠네.
맛있겠지?
사장님 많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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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줬다.
<laughs> 사장님이 많이 넣어주셨어?
응.
<laughs>
내가 보여줘.
마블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왜 보여주라고?
<laughs> 응.
마블이가 뭐야 지금? 마블이가
이게 뭐지? 하고 냄새 맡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응? <laughs> 이게 뭘까? <laughs>
이게 뭐지? 이쁘다. 마블이가 뭐야 지금 엄마?
냄새 맡아.
마블 왜요?
맛있는 냄새 나서.
무슨 앤데? 왜요? 왜요? 왜요?
먹고 싶어서?
어, 진짜
<laughs>
마블이가 아빠 왔다.
어, 아빠 왔다.
너가 있으니까 마블인 거네.
음.
마블, 마블 꺼내줘. 아빠.
한,
너무 좋아해.
신나서 그런 거야.
왜 신나?
신나다.
뭐 때문에 신나?
웃기다.
꽃게 때문에 신나?
응,
그렇게 좋아, 꽃게가?
응, 응.
어? <laughs>
나도 사랑해요.
서인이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? 꽃게야?
응.
진짜로?
응.
<laughs>
우와.
우와.
아빠, 주세요. 주세요.
음.
주세요. 아빠 주세요.
아빠부터 먹어야지.
응. 우와.
음, 맛있어?
이건
음.
맛있다.
응. 아.
음. 여기.
어, 맛있네.
음.
음, 너무 맛있네.
음. 진짜 맛있다.
만다.
음.
나도 같이. 난 아빠 고기 맛있다.
아빠 뭐가 맛있어?
음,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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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다 먹은다도 내 고기.
밥도 한번 먹어서
저는 밥 좀, 좀 퍼도 돼요.
소주야?
네!
먹고,
고기 해도 돼요.
꽃게 알았어.
주세요. 또 있어.
알았어. 좀 기다려. <laughs>
음, 음, 아, 음,
음. 음.
음.
서인아, 젓가락으로 먹어.
아니야.
응? 아니야?
아빠 다 손으로 먹으니까.
음, 음,
저 서인이 언니랑 놀아봐, 보라. 응?
당신 공 꺼내고 있어서 안 되겠어.
저기 공 꺼내고 있대, 바보라. 네가 갖고 와봐. 네가 주워와봐.
국물이 별로 없다. 좀만 기다려봐.
콩, 내 콩 어렸어.
응. 알았어? <laughs> 바보리 가. 가, 가. <laughs> 응.
<laughs> 저기, 저기 왔어?
응. 넘어져, 넘어져. 이거는 언니 거. <laughs> 우유 서인 티비 앞에 놨잖아.
우유.
아, 이건가? 이거 우유다. 이거 먹어.
네. 네. 네.
이게 뭐야?
네, 매워?
응, 라면. 꽃게라면. 아니, 대게라면. 아, 맛있겠다.
왜?
맛있겠지?
왜요?
응?
왜? 마블 고고야, 엄마?
마블리 내려가요.
민호.
<laughs> 이거는 키토식 라면.
아, 키토식 라면.
이건 뭐예요?
이거 건두부예요. 탄수화물 제로 라면입니다. 제로는 아니고 조금 적게 들어있어요. 맛있겠다, 라면 오랜만이야.
서인아. <laughs>